안녕하세요, 고태완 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피니쉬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피니쉬가 어떤 모양으로 나오느냐에 따라서 구질도 천차만별로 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일단 시범을 보여드리면 피니쉬가 안쪽 이 헤드 자체가 낮게 왼쪽으로 끝나게 되면 공은 페이드 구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제가 다운스윙 때 어떤 동작을 일부러 바꾸지 않으려고 해도 내가 팔로우 스루 때 손과 헤드가 낮고 안쪽으로 유지하려고 하게 된다면 다운스윙은 저절로 궤도가 바뀌어서 페이드 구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드레스를 하고 피니쉬 모양만 생각해서 이렇게 낮게 피니쉬를 유지해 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페이드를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피니쉬 모양 자체를 손을 높게 내 얼굴 위쪽으로 올려준다고 생각하고 피니쉬를 하시면 아까랑은 반대로 페이드 구질이 아니라 드로우 구질, 오른쪽으로 가지 않고 공이 왼쪽으로 도는 드로우 구질을 칠 수 있습니다. 손이 높게, 낮게가 아니라 이번에는 높게 쳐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릴리즈가 많아지면서 클럽 페이스가 조금 닫혀서 드로우가 더 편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피니쉬에 따라서 다양한 구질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 구질뿐만 아니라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크게 실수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공을 끝까지 봐야 된다고 해서 피니쉬 동작을 안 해주시고 항상 머리를 땅에 고정시킨 다음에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게 치게 되면은 회전이 원활하게 되지 않아서 손이 먼저 풀려 맞는 이런 실수들이 되게 많이 나옵니다. 손이 계속 헤드보다 앞서서 리드가 되려면 계속 피니시까지 한 번에 회전을 쭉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머리를 잡아놓고 계속 땅을 본 상태에서 치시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몸은 막히게 되고, 몸이 막히면 손도 오다가 막히고 나중에 결국엔 헤드만, 이렇게 헤드만 던져져서 손목이 풀리거나 뒷땅 치는 현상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냥 처음에는 공이 잘 맞지 않더라도 끝까지 피니시까지 한 번에 스윙을 만들어내는 연습을 해주시면 나중에는 점차 내가 머리를 잡아놓고 쳤을 때의 문제점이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될 겁니다. 어드레스를 서고 피니시 모양만 생각해서 그냥 피니시만 한 번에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훨씬 문제 많이 없는 스윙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좋은 피니시가 뭐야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그냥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피니시 때 모양은 일단 왼쪽에 발목, 그리고 무릎, 골반, 어깨, 이 귀 부분이 다 이렇게 일직선으로 서 있으면 좋은 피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골반의 방향이 피니시를 했을 때 골반은 타겟 방향을 바라보고 내 상체는 타겟보다 약간 왼쪽, 한 45도 정도 더 왼쪽, 그리고 살짝 위. 연습장에서 연습하시면 약간 연습장의 왼쪽 모서리 부분으로 향하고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은 피니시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기준만 잘 알고 계시고 한 번에 피니시 동작을 하신다면 훨씬 더 문제가 없는 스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연습장에서 연습해 보시고요. 아마 구질이 더 좋아지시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고태완 프로였습니다.